탱님 대 MaJae님, MaJae님 대 Taeng님 경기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시는 진영 11시에 저그 유저 위클랜의 마제님입니다. 마제님이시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7시 테란, 7시 테란의 Taeng님. 자, Taeng님 7시 테란 화이트 클랜의 <laughs> 테란 유저입니다. 아, 그러지 마세요. 저 밥을 좀 못 먹어서 뭐 좀 먹으면서 좀 <laughs> 해설할게요. ASMR 괜찮나요? 자, Taeng님도 일단은 무난하게 큰 입구를 막아주면서 좀 째면서 게임을 플레이하겠다, 그런 느낌으로 지금 큰 입구를 막아주고 계시고요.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오늘 오버풀, 마제님은 오버풀 하셨네요. 이거는 거의 빌드가 먹혔죠? 이건 100% 큰 입구를 막기 때문에 이거는 좀 거의 게임이 벌써부터 한 7대3으로 지금 테란이 좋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테란이 이거는 실수만 안 하면 돼요. 이 바로 서플 안 짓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SCV가 뭐 안 나온다거나 뭐 그런 것만 아니면은 이거는 굉장히 테란이 유리하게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 overlord 양아치 서치했죠? 근데 이거는 사실 안 통해요. 왜냐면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오버가 여기에 있어요. 만약에 왔다 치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열로 해봤자 볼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 드론이 중요해요. 요 드론이 요 서플을 못 찍게 막아야 돼요. 근데 일단 무시하고 짓죠. 아, 그거는 안 됐고. 그럼 이 드론도 보면은 아시겠지만 요 드론도 그냥 공짜예요. 그냥 죽었어요. 그러면은 저가 거의 8대2? 9대1, 9대1 정도로 게임이 불리합니다. 이제는. 그나마 다행인 거는 4링밖에 안 찍어준 건 다행인데, 와, 이러면서 오, 이거 선풀하고 이거 3H 운영하는 거 빌드 선택은 굉장히 좋아요.
그쵸? 빌드 상태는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그러면은 여기서 그쵸? 저그는 그쵸? 이 가스를 지어서 그나마 아카데미에서 마린멜이 늦게 튀어나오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요건 굉장히 MaJae님이 좋은 플레이를 해주신 것 같아요. 자, 3회신 거 봤으면 테란도 사실은 가스를 빨리 지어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가스를 못 지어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거 SCV 한 두 마리 더 붙어서 좀 빨리 깨주는 게 더 좋았을 것 같기는 한데, 자, 우선은 일꾼 돌려주는 데 좀 집중을 했고, 자, 가스 바로 지어주는 모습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테란 앞마당도 완성되고, 적어도 이제 열심히 SD, SD 누르면서 째야 돼요. <laughs> 아, 밥을 못 먹으면 어떡하라고. 아, 오늘 공부하다 와가지고 좀 늦게 세팅을 하느냐고. 자, 아니 뭐 해설할 게 없어요 지금은. 그냥 저그는 SD 누르고 있고 테란은 그냥 마린 누르고 있는데, 요 6마린 나가는 게 어떻게 보면 이거 큰일 날 수도 있거든요. 이거 만약에 남은 라바에서 지금 저글링 눌러서 6마린 먹히면은 3해치가 너무 무난하게 들어가면서 게임 터집니다 이거. 근데 6마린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는 좋은 판단이 아닌 것 같거든요. 이거 드론이랑 해서 막으면은 돼요 그냥. 비벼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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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어디 가나요? 아, 이거는 여기서 비볐으면은 몰랐는데 이러면은 피해 좀 많이 받겠는데요? 아, 이러면은 피해 많이 받죠. 마린, 아, 이건 피해 너무 많이 봤어요 저그가. 이거는 아까 여기서 비볐어야 됐는데, 아, 이거는 피해 너무 많이 받고, 이러면서 테란은 3barracks 지어주면서 4barracks까지 무난하게 지어줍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러면 일단 테란이 너무 좋아요. 테란이 이러면은 이거 마린 메딕 요거 메딕 한번 뽑아서 또 나가도 돼요. 그럼 저그는 여기도 sunken을 지어야 되고 여기도 지어야 되고, 어떻게 보면은 투온 맵 특성상 이렇게 돌아서 12시 이쪽으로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마린 메딕 지금 한 <clears throat> 3, 5마린 마린 조금만 추가해서 가면은 12시도 위험하고 여기도 sunken을 지어야 됐기 때문에 뮤탈이 많이 안 뜹니다. 자, 과연 탱님이 과연 그런 판단을 해주실지. 자, 일단 터렛 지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laughs> 근데 블라디 누굽니까 저분? 자, 그쵸. 이거 마린 갑니다. 이거 7마린 3메딕 가고요. 아, 역시 어머화이트 오랜만이고요. 자, 이거 4barracks에서 마린 물량 쏟아지는 거 갑니다. 근데 이거 나오는 것도 못 봤나요? 아, 못 봤는데요, 이거? 아, 이거 못 봤으면은 이거 마당 일꾼 다 잡힐 수도 있어요. 테란은 이거 그쵸? 네, 아니야, 이거 그쵸? 깊숙이 들어가서 드론 점사? 드론 잡아야 돼요. 그쵸? 드론. 아니, 근데 스팀팩 마린인데 이걸 비비는 게. 자, 이건 끝났습니다. 이거는 터렛 그냥 도배하면 돼요. 그냥 터렛 도배하면 게임 끝납니다, 이건. 아, 앞마당 hatchery도 깨지고요. 타임유긴 한데 마린이 많아요. 이제 앞마당 hatchery 깨져. 그쵸? 아, 우와, 점사 좋은데요? 오? GG! 이렇게 끝나면서 3대1로 화이트 클랜이 앞서 나갑니다.